예. 조금 혼자 살려니까 많이 바쁘네요. <laughs> 자, 오늘 우리 계속해서 우리 새벽 기도마다 우리가 전도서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있는데, 오늘도 전도서 우리가 나누지 못했던 6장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전도자는 자주 우리 모두를 어떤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가는데, 이 전도자가 자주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가냐면 같은 곳으로 간다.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해주고 있습니다. 왜 전도자가 모든 사람이 다 같은 곳, 이 같은 곳은 어디죠? 같은 곳은 어디예요? 지옥만 가나요? <laughs> 같은 곳은 죽음인가요? 죽음. 네, 모든 사람들이 다 죽음을 향하여 간다라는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이야기해요. 근데 죽음 이후에는 반드시 뭐가 있냐면, 육신은 어디로 가죠? 흙으로 돌아가고, 영혼은 어디로 간다는 거죠? 천국과 지옥으로 이렇게 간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같은 곳으로 가는데 이곳에 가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우리들로 하여금 계속 이끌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이 가장 어리석은 때가 언제냐면 이 땅에서 마치 영원히 살 것 같은 것처럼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죽음이라는 것이 늘 우리들 가까이 있다는 것을 인지해야 오늘 이 하루를 굉장히 의미 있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이런 말을 했어. 오늘 이 하루는 누군가가 그토록 원했던 그 하루다. 우리는 그냥 24시간이 그냥 지내가지만 내일 이미 이 세상에서 살 날들에 대한 것들을 사형 선고를 받은 이들에게는 그 사람에게 하루와 우리 하루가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을 묵상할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명확하고 의미 있게 또 긴장감 있게 살아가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한 곳으로 간다라는 그 의미에는 질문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죽음으로 가게 되는데, 그러면 이 전도자가 우리들에게 하는 질문은 뭐냐면, 그러면 어떻게 한평생을 살 거냐? 어떻게 남은 인생을 살 거냐? 그리고 무엇을 위해 살 거냐? 라는 것, 이 질문이에요. 어떻게 남은 한평생을 살 거냐? 무엇을 위해서 살 거냐? 라는 질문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전도자가 볼 때에 전도자는 마음을 무겁게 하는 한 가지 불행을 보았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거다. 사람을 되게 무겁게 만드는 이거는 근데 사실은 이 내용은 이 관찰자 삶을 관찰할 수 있는 안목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사실은 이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죠. 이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은 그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무엇과? 재물과 또 뭐죠? 부요와 존귀를 누구에게 받았어요? 하나님께 받았나니. 자, 이게 이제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나와요. 어떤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모든 사람들의 보편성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렇게 주변을 쭉 돌아보면 어떤 사람의 영혼, 영혼이라는 것은 그 히브리어로 네페쉬라는 건데요. 이것은 뭐냐면 지적으로, 정적으로, 의지적으로 모든 것을 갖춘 하나의 인격을, 인간을 뭐냐면 영혼이라는 단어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원래 모습, 모든 인간들이 바라는 소원이 있죠. 소원. 여러분도 소원이 있지만 그 소원 중에 모든 것들이 지금 여기 다 들어있어요. 뭐가 있죠? 재물도, 또 무엇도, 부여도, 존귀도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다 가졌다는 것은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는 거죠. 예, 맞나요? 이 모든 것들을 다 가졌다면 부러울 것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의 어떤 우리 지난주의 말씀처럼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많은 부여와 또 존귀와 재물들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나쁜 것이 아니죠. 우리가 더 많이 잘 살려고 하고 더 벌려고 하고 더 노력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이런 부여를 가졌는데 이 모든 것이 어디로부터 왔다고 말하는 거죠? 출처가 어디예요? 출처가 누구로부터? 하나님에게로부터 왔다. 그러면 지금 우리의 모든 것들도 누구로부터 온 거죠? 그 다음에 세상에 일반 은총 속에 있는 사람들도 전부 누구로부터 온 거죠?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허용 속에서 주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누리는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셔야지만이 가능한 거다라는 것을 말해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구절이 뭐냐면 이제 그 전도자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내용이 나오는데 그 내용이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뭐하도록 누리도록 허락지 아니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모든 것들을 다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시지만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누구냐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지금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데 이것을 누릴 수 있는 권한이 여호와께로부터 왔다는 이것을 전제해야 되는데, 이 누리는 것들을 여호와께로 왔다면 여호와 중심적인 삶으로 이걸 누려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하지 않으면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을 누리려고 하는 그 지점에 하나님이 그것을 다 거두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재물들이 사실은 다른 사람들 주머니에 있던 것이 우리 쪽으로 이동한 거잖아요. 맞아요? 다른 사람들 손에 있던 것이 이동해서 오는 거죠. 우리 지갑에 있는 것이 우리가 무엇을 사러 갈 때면 그 사람, 파는 사람에게로 돈이 이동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돈은 움직이는 거죠. 이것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언젠가 움직여요. 하물며 우리가 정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죽는 순간 이 모든 것들은 어디로 움직이냐면 자녀들에게 움직이든 아니면 내가 가르쳐주지 않았던 것들이 있다면 그건 어떤 누군가에도 모르지만 그것이 흘러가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이것을 뭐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거죠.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아멘입니까? 주십시오도 중요한데요. 누림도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끔 이렇게 그 정말 맛집이라고 하는 정말 대박집에 가보면 주인들이 보면 막 정말 열심히 일을 하셔요. 그래서 돈이 막 쌓이는 소리가 들려요. 뭐 땡 하면 안에 보면 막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조금 늦게 가보면 그 주인이 어떻게 밥 먹고 있는지 아세요? 그냥 맨밥에다가 물 말아서 김치 하나에 먹고 있어요. 근데 그 손님들은 뭐 하고 있어요? 그 사람들이 새벽부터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막 했던 것들을 그 사람들을 위해서는 다 받쳐주는데 정작 자기 자신은 뭐 하냐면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뭐냐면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어떻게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주님의 질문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게 부평에 가면 부평시장에 맛있는 그 메밀 우동집이 있어요. 근데 그 집은 몇 시부터 문을 여냐면 저녁 7시부터 문을 열어요. 그리고 12시에서 1시 사이에 문을 딱 닫아버려요. 이 아저씨의 철학은 뭐냐면 돈을 버는 목적이 분명히 있어요. 딱 그 시간에서 그 시간까지 버는 것만큼으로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한때 그 아저씨가 정말 대박집이었어요. 정말 줄 서서 먹어야 되는데 아저씨가 결단을 한 거죠. 나는 인생을 돈 버는 것을 위해서 살지 않겠다. 그러니까 그 시간을 딱 단축을 하고 필요한 만큼만 살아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 누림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면 모든 사람이 누리며 살아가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오늘 이 전도자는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해요. 뭐냐면 그가 같이 읽어볼까 시작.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하여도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결국 다 같은 곳으로 돌아갈 뿐이다 이야기하죠. 사람이 먹을 것을 얻기 위하여 수고하지만 식욕을 뭐 한다고요? 다 채울 것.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먹을 것에 관한 즐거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즐거움이 거창한 것이 아니라 먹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누림이라는 단어가 누리다 이 나왔죠. 누림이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아칼이라는 단어를 써요. 히브리어로 아칼이라는 단어를 쓴다는데 이게 뭐냐면 누림이 먹다예요. 먹다. 누림은 뭐라고요? 먹는 거죠. 그럼 오늘 이 시대 사람들이 잘 사는 것 같죠. 그죠? 잘 살죠? 진짜 많이 먹으러 다니나요? 맛집 찾아서 산말리죠. 그런데 이 먹다라는 단어는 실제적으로 뭐냐면 두 가지 뜻이 합당하게 사용하다. 뭐라고요? 먹다. 합당하게 사용하다가 뭐냐면 누림이라는 단어, 아칼이라는 단어의 의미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6절에서 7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보면 누림의 가장 기초가 뭐냐면 누림의 기초가 뭐죠? 먹는 거예요. 이게 이상한가요? 누림의 기초는 잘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부모님들이 자녀들보다 더 잘 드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어떤 일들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 주고 자기는 그냥 누룽지 먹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삶들 속에서 먼저 잘 먹으시면서 드시면서 사시는 여러분 누리는 삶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속으로 그러지 말 안 해도 잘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뭔가 좀 기회가 주어졌을 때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때로는 뭐냐면 A 뿔 좋은 소고기 같은 것도 자기를 위해서 음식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입니까? 그래야지 자식들이 나중에 아, 우리 어머니는 이런 거를 드셔 하고 갖다 주지, 늘 그 생선 꽁지만 먹으면 좋은 것들은 저그들이 다 먹고 낭주 꽁지만 갖다 줘. 어머니 이거 좋아하시지 않느냐고. 여러분, 누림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 자신에 대한 누림에 대해서도 좀 넉넉함이 있으셔야지 그게 잘 사용하는 거예요. 이 말 이상한가요? 마스크 참 답답하네요. 그래서 뭐냐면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에 일용할 양식을 이야기를 해요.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옵시고. 그러니까 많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지만 일용할 양식에 대한 요구가 반드시 필요한데 그 일용할 양식을 뭐 할 수 있으면 누릴 수 있어야 돼. 때로는 일용할 양식이 풀이면 채소면 채소대로 누리고요. 그 일용할 양식이 좀 더 풍성하면 풍성한 대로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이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사용한 사람, 합당하게 삶을 사는 사람일 수 있고 합당하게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누리지를 못해요. 근데 그렇게 살다가 다 어디로 돌아가요? 네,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누린다는 것은 이 누림의 의미는 뭐냐면요, 주님의 뜻대로 합당하게 사는 건데, 뭐냐면 주님이 주신 것들을 우리 먹는 것, 아까 말했던 부귀, 영화 이런 모든 것들이 합당하게 사용하려면 뭐냐, 개인에게도 가야 되고 가정에게도 가야 되고 교회에게도 가야 되고 세상으로도 뭐냐면 흘러 보내는 것까지 가야지 주님이 누리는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도 누려야 되고 가정도 누려야 되고 교회도 누려야 되고 세상을 누려야 되는 이런 균형 잡힘의 누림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모든 것들이 개인적이고 가정적으로만 누린다면 이것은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누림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거죠. 교회가 세워져 가면서 교회가 교회를 위한, 교회가 더욱더 성장하고 교회가 더욱더 화려해지기 위해서만 이 재정적인 것들이 흘러간다면 이것은 하나님 보실 때 누리는 삶을 사는 교인들은 아닌 거예요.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이 동역하는 교회로 흘러가고 또 필요한 분들에게 흘러가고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작은 정성들을 모아서 가는 것들이 어디까지 가는 거냐면 노숙자들에게까지 가서 그 사람들이 라면 하나를 먹더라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왜냐하면 전부 다 먹는 거잖아요. 그죠? 먹음으로 가서 그 사람들도 삶에 있어서 누릴 수 있는 것들까지 가야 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을 하세요. 아, 내가 일주일 중에 나를 위해서 내가 누릴 것은 뭘까? 이런 것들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가끔 가다 콘서트 같은 거 보러 갈 수 있나요? 뮤지컬 같은 거 보러 갈 수 있나요? 여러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다른 사람들이 해보는 거 할 수 있으면 규모 있게 사셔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은혜가 안 되세요? 운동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 그 한국의 부모님들은 보면 처음부터 자녀로 시작해서 끝까지 자녀로 해서 끝까지 자녀로 끝나요. 근데 그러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복은 여러분 자신들이 누리도록 하기 위한 복이에요. 그러면서 자신이 뭐냐면 행복해야지 가정에 대해서도 뭐 할 수 있는 거죠? 행복한 거죠. 이것이 함께 만들어지고 그 행복이 어디로 오는 거죠? 누림이 교회로 오는 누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우리 성도들을 위한 식사도 맛있게 제공되어져야 되나요? 영의 양식도 있어야 되지만 육의 양식이 교회에서 먹는 것이 죄가 아니에요. 우리는 금욕주의자들이 아니라고요. 주님 주시는 것들을 누리는 것은 잘 누릴 줄 알아야 되고 또 그 누림을 분배하는 것에도 잘 분배할 수 있어야지만이 뭐냐면 그것이 참된 복을 누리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멘이죠. 누군가가 좀 잘 누릴 때 박수 쳐주세요. 그죠? 그러면서 우리도 기도하는 거, 하나님, 저도 저의 주어진 분량 안에서 하나님 잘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놀라운 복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어머니 다니는 교회에 보면 택시 운전하시는 이렇게 이제 나이 드신 집사님이 계시는데 이 집사님은 비번이 되잖아요. 이렇게 쉬는 날이 되면 그 택시에다가 꼭 교인들을 태우고 하루 종일 이렇게 드라이브하고 돌아오시는 그런 분이 있어요. 여러분, 자기에게 허락하신 그 택시를 쉬는 날 부부만 하지 않고 우리 어머니처럼 이렇게 혼자 있는 분들을 태워서 같이 이렇게 바람 쐬고 올 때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자연을 보면서 돌아오는 그 기쁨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멘인가요? 기뻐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복들이 우리의 삶 속에 균형 잡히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다음 화면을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무엇이냐면 그것은 누리는 것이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사람이 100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할지라도 그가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고 죽어서 제대로 매장되지 못하면 낙태된 아이가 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된다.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고 하여도 즐거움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결국 다 같은 곳으로 돌아갈 뿐이야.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사람이 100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할지라도 그 즐거움을 누리지 못하고 죽어서 제대로 매장되지 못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정말 자기 자신의 귀함을 자녀들에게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으니 자녀들이 죽음 이후에 그 어머니 아버지를 홀대했다라는 이야기의 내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살아갈 때 꼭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좋은 것 있고 맛있는 것 있고 이러면 여러분들 먼저 이제는 좀 다 챙겨 드시는 삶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더 진짜 중요해요. 그러면서 자녀들한테 가르치는 거죠. 내가 이렇게 사는 것처럼 너희들도 살기를 원한다. 아멘, 맞아요? 그런 사실 내가 잘 먹으면 자녀들도 잘 먹게 되는 건가요? 부모가 자녀들에게는 그냥 이렇게 뱀의 머리를 주고 생선을 먹은 부모는 없잖아요. 내가 누릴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어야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내가 그걸 누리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 누림의 전통이 누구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흐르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너무 누릴 것들이 좀 많아진 분들이 있다면 집으로 가끔은 누군가를 초대해서 베푸는 삶들을 보여주는 것. 그래서 자녀들도 아, 나중에 내가 부자가 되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처럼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복들이 일어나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우리 온라인상에 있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권한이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우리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권한이 없어요. 오늘 성경 구절은 뭐라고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오래전에 생긴 것이다. 인생이 무엇이라는 것도 이미 알려진 것이다. 누가 정했냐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거예요. 사람은 자기보다 강한 자와 뭐 할 수 없어요? 다툴 수 없는 거예요. 여기서 강한 자는 누구를 의미합니까? 강한 자는 샤타킵이라 해가지고 이거 히브리어로 매우 강한 분, 누구죠? 하나님과 다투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이제 결론입니다. 그가 모든 것들이 부귀와 존귀와 영화를 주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 그랬죠. 그런데 그걸 누리게 하는 것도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인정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뭐하냐면 간구하고 요청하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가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과 화친을 이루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모든 일을 결정할 때에 내가 막 알아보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모든 것들을 해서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뭐냐면 그런 행위가 하나님과 다투는 행위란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 이렇습니다, 뭐 저렇습니다 하고 막 들어눕고 하나님에게 고함치는 것이 하나님과 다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계획들을 우리가 세울 수 있죠. 그러나 적어도 그것을 놓고 결정을 할 때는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묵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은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이런 계획, 이런 계획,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계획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이렇게 아침에 기도했다면 오늘 내가 그 현장으로 가서 기도하려고 할 때, 만나려고 할 때 그 만나기 전에 잠시 묵도하는 거죠. 하나님, 보여주세요. 이것이 합당한 곳입니까? 혹시 이 사람이 저를 속이려고 하는 것은 없습니까? 내가 이 사람에게 속임받지 않도록, 하나님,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망하지 않도록 하나님 저에게 분별력 주십시오. 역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만날 때 하나님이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피할 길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때로는 아닌 것 같은데 맞아 가봐 라고 하는 확신을 주셔서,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갈 때 뭐가 쌓이게 되면 존귀와 부요와 뭐냐면 귀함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늘 다투는 거예요. 어떻게 다투냐면 하나님을 무시하죠. 하나님, 제가 막 하나님도 인식하지 않고 막 계속 고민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내가 생각했던 대로 아, 이것 하면 되겠다 싶어서 덤벼봤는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내가 망하는 것들을, 내가 훨씬 더 고통당하는 것들 누리지 못하고 거기에 막 묶여가지고 그거 문제 해결한다고 막 전전긍긍하다가 끝나는 인생들이 너무 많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저의 삶을 돌아보면 목표가 정해지면 믿음으로 달려갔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 목표를 놓고 달려가지만 내가 또 시도해보지만 뭘 하냐면 하나님 앞에 또 묻고 또 물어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짜 놀랍게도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그 영성이, 분별력이 생기니까 그때 멈췄을 때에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 나로 하여금 그 고난의 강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누리게 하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시는 거죠. 내가 교회를 주님 앞에 섬기면서 그 순간순간을 내가 멈추지 않고 주님 앞에 물어보지 않았다면 지금 어쩌면 나의 어떤 결정과 나의 믿음 때문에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함께 고통당할 수 있었다라는 그 굉장히 아찔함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다툼이라는 것은 뭐냐, 다투지 않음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진짜 물어야 돼. 그래서 제가 이제 특별히 우리가 사업을 하건 어떤 직장을 놓건 어떤 문제를 놓건 할 때 정말 가장 불안할 때가 언제냐면 물어야 되는데, 정말 물어보셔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정말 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 순간순간 물어보는 그 훈련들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뭐냐면 늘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의 연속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내가 그 굴레 안으로 누리지 못하는 굴레 안으로 들어가 보면 다른 아이들도 뭐냐면 누리지 못하는 거거든요. 누림이란 건 뭐냐면 부모님도 평안하게 누리고 있는데 자녀들이 그 그늘 안에서 누리는 건데 막 그 어떤 불안함 속에서 가는데 아이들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이러면 그 누림이 이쪽으로 전달되는 게 아니거든요. 부모님 안에 있는 샬롬으로 누림이 이렇게 자녀에게 흘러가는 건데 나는 지금 막 촉박하고 막 답답한데 자녀들이 어머니 아버지 뭐라 이야기하면 내가 왜 이렇게 하는 줄 알아? 내가 너희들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고 있어. 이러면 그 아이들에게 그 누림이라는 것이 흐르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림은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하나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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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다 보면 나중에 진짜 누리는 그런 멋진 인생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참 하나님이 그럴 때마다 피할 길도 열어주시고요, 복도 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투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하나님과 다투지 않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결론으로 가면 늘 삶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화친해야 된다. 하나님과 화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은 자기보다 강한 사람과 다툴 수 없다. 그 다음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면 그것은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삶을 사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과 화친하지 않는 모든 부는, 모든 종기는, 모든 획득은 뭐냐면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고 하면 이것을 누리는 것도 불안하지 않고 억지로 막 지키려고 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주님이 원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삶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 마지막으로 읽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집시다. 헛된 것을 같이 읽을까? 시작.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오직 누구밖에 없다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아니까 하나님과 늘 화친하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복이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이죠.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샬롬이 있습니다. 예, 누립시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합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하실.